그러게, 아, 이게 힘드셔. 보니까 발을 이렇게 해서 굴러서,
저는 되는 게 아니고 내 양다리가 움직여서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발을 굴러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꼬아지는 거예요.
예, 예,
자, 그러면 이왕 이렇게까지 왔으니 학생들도 왔고 이리 와요. 뭐 재밌는 거 설명해 드릴게.
예.
여기들 이제 농사 지신 어르신도 있고 여기 이제 우리 젊은 이제 손주들 뻘 되는 아이들인데 실제 이제 농사를 많이 지신 분도 모르는 분이 많아요. 뭐냐면 우리가 여기 오늘 이천 쌀 축제에 왔죠. 이천 쌀이 뭐가 유명한가요? 이천 쌀은 옛날에는 아키바리니 뭐 추청벼 이런 거를 전국적으로 똑같은 벼를 했는데 이천에서 개발한 알찬들이라는 그 쌀을 개발해가지고 해들이라는 두 가지를 자체 개발해가지고 생산하는 벼예요. 그래서 벼 쌀맛도 좋고 그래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팁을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학생들 요 벼 하나 심으면 여기에 벼가 몇 개 열릴까요? 여기 아저씨 농사 많이 지어보셨죠?
몇 개? 예.
네. 몇 개? 30개. 또 엄마
48개.
48개.
저도 한 40개?
또 엄마 또
<laughs> 찍어!
30개 50개 해가지고 농민들 다 굶어 죽어요.
아, 그래요?
요 벼를 하나 심으면 150개가 열려요.
예.
요거.
<gasps> 어, 진짜요? 그렇게나 많이 열려요?
예, 그 다음에 150개가 열리는데 요거를 요렇게, 예, 새끼치기 아니에요.
와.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150개면 엄청 많이 열리네.
요 벼대 하나에
요거는 지금 나는
볏대 하나에 150개 열린다잖아.
벼대 하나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 150개가 열리는데 이렇게 여물기까지 모를 심어서 며칠 만에 이렇게 될 거예요.
아,
며칠 만에?
두 달?
아니야, 5월달이지 뭐. 6, 7, 8, 9, 90일.
모를 심고 140일 만에 이렇게 연그는 거예요.
140일.
그러면 조금 이따 이거 구경을 하시고 요 밑에 내려가시면 여기 알찬미 수확을 해가지고 탈곡하는 체험을 할 거예요. 거기 가면 또 거기서 선생님들이 또 요 140일 만에 여기서 이렇게 벼가 수확하는 것도 가르쳐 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리 배우고 그 다음에 요거 벼 하나를 심으면 여러분들 150알이 열리는 거예요. 여기 할아버지도 농사를 많이 지어보셨는데도 이게 몇 개 열리는 건 몰라요.
어, 어마어마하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를 심으면 150개가 열리고 모를 심고 140일 만에 수확을 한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만 해도 오늘 이천 쌀문화 축제에 와서 아리랑 농업박물관에 와서 공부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 그러네. 예. 그러네요. 어, 잘 공부했네.
예, 그 다음에 새끼 끄는 거 보셨죠?
예, 신기하네요.
예.
새끼 꼬는 거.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